GS건설 2024년 1분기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을 해서 연말 매출까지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은 12.6% 감소, 영업이익은 90%가 감소했습니다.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회전율은 5회전으로 산출이 되고 PBR은 0.29로 매우 낮게 나타납니다. 분석 결과 재고자산 매출원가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필요하시면 1.5배속을 보시기 바랍니다. 머니투데이에서 2024년 대한민국 주거서비스 대상 성황리 개최라는 뉴스를 조성준 기자가 5월 30일 날 보도했습니다. 부문별 최우수상은 건축 부분에 GS건설이 매우 앞에 맨 위에 나오고 이천자이 더 랩으로 나옵니다. 요게 건설회사별로 준다기보다도 이 아파트를 중심으로 해서 심사했다, 뭐 이런 거 같이 느낌을 받아요. 그러나 뭐 공공기관 서울주택공사나 또 여기 한국주택도시공사 LH, 그 다음에 이제 뭐 여기 부문에는 현대건설이 빠졌지만은 현대건설은 뭐 이쪽은 부문별이 아니고 뭐 그 대상을 받은 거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 느낌은 머니투데이가 후원금 기대하는 행사인지 나눠먹기식 행사인 것 같다. 머니투데이한테는 뭐 죄송한 말씀이지만은 이쪽이 이제 머니투데이 뭐 사장님이신 것 같고, 이쪽이 이제 그 LG, 아니 LG가 아니고 GS건설의 그 부문장인 것 같습니다. 먼저 원가회계 손익으로서 매출은 2,955억 원으로서 전년 동기 대비 2.9%가 감소했고요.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은 18.3%가 감소했습니다. 아파트는 그 재고자산의 그 완성주택 아파트가 있으니까 재고가 줄었다 그러면은 분양이 잘 됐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뭐 그 과정은 생략하고 영업이익 375억 원으로서 전년 520억보다 27.9%가 감소한 것으로 결산이 됐고요. 영업이익률은 1.6%로서 전년 동기 대비 0.6%가 하락했습니다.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한 결과는 그 지금 그 GS건설 이전에 대우건설부터 Throughput 회계 분석 방법을 좀 바꿨습니다. 계약자산 미청구공사를 그동안에 포괄 제공으로 했는데 이 계약자산 증가액이 매출로 인식이 되기 때문에 그것은 아직 청구하지 않은 거를 매출로 인식한다는 것 자체가 미래이익을 현재에 땡겨 와가지고 하는 거니까 그것을 계약자산 증가액을 빼가지고 매출 인식을 해가지고 나머지는 다 그냥 인정하는 거로, 그 대신에 이제 포괄 제공으로 인식을 안 하는 거로 했습니다. 미청구 공사를. 그래서 매출이 2조 2650억으로 줄었어요. 전년도도 동일하게 적용했는데 그러면은 12.6%가 감소한 거로 나타나고 매출 재료비는 거꾸로 2.4%가 증가한 것으로 산출이 됩니다. 이 갭이 플러스 15%이기 때문에 자재비 및 외주비 가격이 상승했다라고 1차 추론을 할 수 있겠습니다. Throughput율 10.6% 하락했고요. 운영경비 17.1%를 감소시켰습니다. TOE 생산성은 1.05로 전년 동기보다 0.33포인트가 하락을 했습니다. Throughput 영업이익은 273억 원으로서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 102억 원이 더 적은 숫자입니다. 그러나 작년 거를 동일한 개념으로 본다면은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 무려 2180억 원을 더 벌었다고 분석이 됩니다. Throughput율은 27.2% 위에도 표현되어 있는데 요거는 그 원가회계 총 매출 이익률하고 비교해 봤을 때 Throughput율은 10.6% 하락했고 매출 총이익률은 1%가 상승한 거로 대비가 되겠습니다. 재고자산 명세를 보면은 WCAI 여기 상품 및 제품이 있고 완성주택이 있죠. 그리고 주택건설 개정이라는 것이 이게 이제 그 제조업으로 치면은 그 지금 재공품에 해당하겠죠. 지금 건설하고 있는 게 꽤 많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종합적으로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은 933억 원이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그 전체 재고자산은 669억 원이 감소했고요. 참고적으로 계약자산은 305억 원이 증가했고 계약부채는 2458억 원이 감소했습니다. 이 계약자산보다 계약부채가 많은 것은 긍정적인 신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직 그 이행해야 될, 이건 뭐 자기네 자체의 그 그 아파트 건설이라기보다도 그 수주한 해외 내지는 또 국내 관공서에서 관급공사라든지 민간에서 받은 수주공사라든지 해외에서 또 수주받은 이런 계약부채가 아직 해야 될 게 많다는 얘기거든요. 그것은 계약부채는 계약자산보다 많다는 것은 좀 긍정적인 시그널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요게 이제 그 계약부채가 좀 많이 줄었다고 현재 이렇게 되어 있네요. 비용의 성격적 분류 내용을 분석을 해보면은 1번 MC 매출원가 재료비와 2번 운영경비로 두 가지로 크게 디커플링 했을 때 MC는 4.3% 증가했고 운영경비는 17.1%가 감소했습니다. 여기 그 MC의 구성 내역이 ABC인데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는 플러스면은 재고가 감소했다는 얘기고요. 재료비는 이제 사용량이고 외주비를 그 건설회사는 매출에 변동하는 변동비 성격으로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운영경비에서 그 판매관리비를 뺀 금액이 이제 그 건설 현장 운영경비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게 22%로서 4.8% 감소했고 하락했고, 그 다음에 재료 비율은 생산 재료비라고 투입 재료비라고 볼 수 있겠죠. 건설 78%로서 4.8% 큰 차이를 보이고 있는데, 여기에서도 우리는 자재비 및 외주비 가격이 상승했다라고 2차 추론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재고자산 매출원가 회계 투명성 검증 1단계로서 갭이 그 416억 원이 나오는데, 요 WCAI를 그 비성분에 적용하면은 플러스 933억 원으로 표현돼야 되니까 비성분을 작게 표시해 놨죠. 그러면은 우리가 해석할 때 매출원가를 줄여서 매출이익이 더 나오도록 조정, 나쁜 말로는 조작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그 기준을 계속 가져가고 있는 것 같은데, 전체 재고자산을 기준으로 가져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BWCA 증감액을 가감해 줍니다. 그러면은 151억 원으로 좀 줄어드는데 이것은 추적할 길이 없어요. 이게 불투명한 금액입니다. 자, 이게 여기 1단계부터 이렇게 나오면은 좀 안 좋습니다.
또 2단계도 동일한 금액이 차이가 나죠. 이 금액이 이제 뭔지 우리는 추적, 이게 최종적으로 그 밑에 153억이 나왔습니다만은 그 1차 갭하고 동일한 금액이 이제 제조 총 건설 비용의 차이가 난다, 이런 뜻이 되겠고요. 현금 흐름표 기준으로는 일반적으로 다 맞춥니다. 1은 단지 단수 차이고요. 작년에 그 차이가 요걸 현금식으로 읽으면 현금이 32억 원이 나갔으면은 재고가 32억 원 줄어야 되는데 거꾸로 524억 원이 증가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556억 원이 그 자재가 어떻게 한꺼번에 생겼냐. 그게 그래서 그게 이런 경우는 이제 그 검색을 해보면은 좀 이게 그래서 흐름으로 좀 표시를 해줘야 되는데 다 부문으로 쪼개져서 흩어져 있는 정보들을 찾는 게 좀 조금 짜증이 나긴 해요. 그래서 투자 부동산을 그 토지를 했던 건지 그것이 넘어온 겁니다. 재고자산으로. 투자 부동산으로 좀 하는 것도 있어요. 건설회사는 투자 부동산을 투자하는 것은 이제 자연스러운 것 같습니다. 이 검증을 해보는데 보통 이 세 가지가 다 일치했는데 지금 이제 원가회계 손익으로는 102억 원 차이가 있지만은 재고 그동안에 해온 그 가공비 배부재산 증감률에 의해서 이 검증하는 것은 202억 원이 나오고 매출 재료비와 아까 비성분에서 그 매출원가 재료비의 차이하고는 일치는 해요. 그래서 요거하고 갭이 있거든요. 그거가 이 304억 원이 됩니다. 그리고 그 작년도 거는 2278억 원이나 있는데 요게 바로 무슨 거냐 금액을 봤더니 계약자산 증가액이죠. 그래서 요게 그래서 일치를 하고 이게 정확하다는 것을 좀 증명하기 위해서 한 겁니다. 그래서 갭 1에서 1갭, 1갭이라고 제가 표현했는데 그것이 계약자산 증가액이 되겠어요. 여기에서 요거를 그냥 빼는 거죠. 빼는 방식으로. 그러면은 이제 304억 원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논리적으로 근거적으로 다 그 일치한다, 이런 거를 좀 입증하기 위해서 그 이 Throughput 손익과 그 원가회계 손익의 갭을 증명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운영 경비로서 인건비가 1,462억 원이 집행이 돼서 2.8% 증가했고, 직원 수는 166명이나 근데 줄었습니다. 남아있는 사람들이 1억 1,130만 원 연봉 평균이 예상이 되고 6.1% 상승된 거로 산출이 됩니다. 노동 생산성은 떨어졌어요. 그 대신. 그리고 지급수수료가 9.5% 증가했습니다. 생산성에 대한 내용은 한번 좀 화면을 정지해서 읽어봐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평가지표로서 재고자산 회전율은 5회전으로 상승했고 <clears throat> Throughput율은 10.64%가 하락했습니다. 이렇게 역방향이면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웁니다. 재고이익 이런 거, 그 재고 투자 회수율 했는데 많이 줄었고요. 문제는 이자부채 레버리지율이 드디어 경영권 방어선인 50%가 넘어선 51.2%가 되겠습니다. 뭐 손익상으로 이익이 났다 어쩌고 하지만은 이렇게 이자 부채가 계속 늘어난다는 것은 운영자금이 좀 결국 부족하다는 거를 의미하겠죠. 그리고 매출채권 수금 속도가 뭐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매입 채무와 그 다른 그 이 미지급금 포함인데요. 매입 채무 지급 속도는 빠릅니다. 1.6으로. 이런 것들이 건설 현장의 외주비, 주로 그 하청업체들 현금을 좀 늦게 늦게 주면은 좀 공사가 진행이 안 되겠죠. 그러니까 그 건설 현장에 그 매월 그 돈이 나가야 될 겁니다. 그 진도율에 따라서. WCAI회전율 상승하고 Throughput율 하락 역방향이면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운다. 이자부채 레버리지율이 요거는 이제 제가 얘기한 걸 글씨로 정리한 거고요. 듀퐁 ROI는 이 0.6%로서 전년 동기보다 내려갔습니다. 요거 하나가 핵심적인 겁니다. 이게 경영평가지표로서 경영진 평가지표라고 할 수 있겠어요. 임원들은 좀 보수를 좀 깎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실적이 안 좋으면은.
아까 얘기한 거를 4분면 그 매트릭스 표로 그 표시하면은 요렇습니다. 재고 회전율은 상승했고 Throughput율은 하락한 역방향의 분식회계 개연성을 하는데, 이것을 회사가 반증하려면은 원재료 가격이나 이제 외주비 가격이 하락해야 되고 또 그 수주 판매 가격이 인하가 됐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이걸 입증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재고 회전율을 수량으로 산출하는 것은 제조업은 용이한데 건설업은 좀 여러 가지가 어렵죠. 그래서 대우건설이 친절하게도 그 아파트 이 건설 부분이 전체 매출액의 한 6할 정도 되기 때문에 대표한다고 봐가지고 아파트 분양 세대수 뭐 이런 것들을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쪽은 아파트 분양 쪽은 그 청구 이 분양한 세대수 나누기 지금 잔여 세대수로 하면은 그 재고 회전율이 나올 수 있겠죠. 그런 것도 좀 제시를 해주는 그런 개발되고 뭐 이 건설 서비스라고 그러는데 이 공시하면서도 그런 서비스 정신을 좀 건설업체들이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요거는 좀 제가 이제까지 얘기한 게 그 카를 포퍼의 반증주의에 의한 논리로서 설명을 하고 있다는 거를 좀 제가 얘기하는 거고요. 그래서 재고 회전율이 상승했으니까 원재료 가격이 하락했냐면은 <clears throat> 1, 2차 추론 때는 그 상승한 거로 돼 있죠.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그 원재료 자재비 한 거를 그 표시해 놨는데 단순 평균은 1.3% 상승했어요. 그런데 매입 비중이 35.5%에서 0.9%가 상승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clears throat> 반증으로는 안 되죠. 근데 1, 2차 추론에 상승했다는 거에서는 얼추 이거 그 한 33.5%지만 0.9%가 상승했다는 거니까 그런 쪽으로는 맞는 거죠. 그리고 이제 원재료 매입 실적도 해가지고 제가 여기 35.5%를 반영한 건데, 이 토건 기타 분야가 원재료 매입액이 58%가 되니까 이 토건 공사 할 때 돈이 많이 들어가는 모양이에요. 콘크리트 파일 같은 거 그냥 갖다가 막 박아야 되고, 아파트 지으려니까 기초공사가 튼튼해야 되니까 그 콘크리트 파일 이런 거 제가 저기 직장 생활할 때 공장 짓는 거 할 때 그거부터 시작을 하더라고요. 뭐 공단이지만은.
그런 것도 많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건설 중장비 기계들도 그 들어오는 그 비용들, 또 여러 가지가 있었겠어요. 또 플랜트 기자재 뭐 이런 거는 여기서는 좀 작은데, <clears throat> 건설회사 성격에 따라서 플랜트 중심으로 건설하는 회사들, 그런 회사들도 있죠. 그러니까 지금 그 공시된 그 원재료 그 샘플은 건설회사들이 대부분 요거 중심으로는 얘기는 하고 있습니다. 전체를 대변하고 있지는 않다. 그러나 그 원재료 가격이 좀 올랐다. 요거는 이제 증명이 되네요. 수주 판매 가격은 공시된 게 없습니다. 분석의 한계, 지금 구두로 얘기한 것을 제가 표현했고요. 1, 2차 추론에서는 이 자재비 및 외주비 가격이 상승했다라고. 아까 그 원재료 가격 얘기할 때 이 외주비도 매입 성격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도 그 단가, 그 건설 단가를 그 좀 공시하는 매너 있는 기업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건설에도 그 제가 알기로는 다 그 건설 그 공임 단가들이 있어요. 뭐 무슨 공 무슨 공 해가지고 조적공, 뭐 예를 들어서 뭐 벽돌을 쌓는다든지 그 또 뭐 이런 거, 뭐 여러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제가 한번 건설 뭐 편람인가 그 매달 그 발행되는 게 있어요. 그 시세 가격 뭐 이런 거 나오는 것도 있고. 그래서 회전율이 상승하고 그 Throughput율이 하락했기 때문에 역방향이라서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우는데, 반증 추론은 자재비 및 외주비가 하락했어야 되고 수주 판매 가격도 하락했어야 되는데 자재비, 외주비 가격은 인정되지만 판매 가격은 확인이 불가하다. 그러니까 검증이 이 분식회계 개연성 그 가정을 반증 전까지는 유효하다 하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판매 가격, 그 아파트 그 분양 가격이라도 좀 알려주지. GS건설이 이런 부분은 대우건설에 비해서 엄청 그 서비스 정신이 아까 건설 서비스 대상을 받은 거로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아니올시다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는 거죠. 자, 그래서 새롭게 좀 이렇게 그 어떤 그 호기심 유발이라고 해도 좋겠지만은 재고자산 매출원가 회계투명성 법정이라는 제목으로 GS건설을 그 분식회계 개연성으로 기소를 합니다. 검사 입장이라면 기소 이유를 얘기해야 되겠죠. 1번 재고자산 매출원가 회계투명성 1단계부터 GAP2 금액이 있다.
이것을 추적할 단서는 찾을 수 없다. 매출원가를 줄여 매출이 더 나오도록 조정 조작했다고 볼 수 있다. 두 번째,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율은 상승하고 Throughput율은 하락한 역방향이다. 세 번째, 대우건설은 아파트 분양가를 공시했다. GS건설은 비공시했다. 요거까지 기소유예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자완했는데, 판사는 여러분들입니다. 어떤 면으로 자세를 가지고 판결을 해 주셔야 되냐면, 반증에 실패했다면 투명성 법정은 분식회계 개연성 유죄 판결을 내려야 할 것이다. 반뿐이 성공을 안 했거든요. 반증이 되기 전까지 분식회계 개연성 유죄 판결은 유효합니다. 그러니까 50%뿐이 증명을 못했으니까 그 분식회계로 판정을 내려주시기를 바라는 바예요. 투명성 법정은 유죄 추정의 원칙으로 열리며 무죄를 기업이 입증해야 할 것이다. 입증할 자료는 제가 못 찾았다 이거예요. 자, 1분기 실적을 그 진도율 좀 감안해서 이렇게 합니다만은 그 1분기 실적으로 그 오늘 팔린 만큼 내일도 팔린다는 거로 그렇게 해보면은 원가 회계는 한 9조 정도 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그 매출원가 나오는 건설 원가 내역을 만들어 가지고 여기 대입을 해서 다 더해 가지고 9조 500억 원이 나온다. 이렇게 한 거고요. 그 실행 결과로는 9조 원으로 그 매출이 되면은 998억 원의 이익이 나는 거로 되어 있는데, 요게 재고를 계속 줄였으니까 재고를 줄인다고 가정했을 때 그렇습니다. 그런데 요 계획상으로 보면은 그 건설 영업하시는, 아니 이게 한 1,500억 원 남아야 되는데 1분기 실적도 말이야 375억 해가지고 계획상으로는 이게 나와야 되는데 이게 990억이 말이 되냐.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하도 그러니까는 이제 분양을 더 좀 더 해서 판촉 활동을 하고 어쩌고 저쩌고 하라 해서 1.5% 더, 또 아니면은 그 지금 그 수주공사 한 거 빨리 끝내 가지고 매출 인식을 추가로 해라. 그래서 9조 1,350억을 하게 되면은 계획한 1,520억 원대의 영업이익은 낼 수 있겠다. 그런데 이제 그 악마의 유혹이 나와요. 재무회계 쪽에 와서 아우, 저 영업상무한테 힘드시죠? 그 재고 좀 늘리라고 그래요. 재고. 그래서 18% 올리라고 그래요. 그러면은 매출 9조 원 그 상태에서 아유 2,500억이 남습니다.
이 유혹에 안 넘어갈 사람이 있겠어요? 이게 원가회계의 맹점입니다. 자, 우리 Throughput 신세계로 와서 똑같이 했는데 한 9조 600억 정도 하는 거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여기 좀 실행 이 매출 재료비 기준으로 해서는 이 Throughput이 27.2%인데 약간 분양 가격을 올리는 거로, 왜냐하면은 이제 그 대우건설할 때도 좀 오를 거로 예상을 했어요. 그래서 9조 1,600억 정도로 하는 거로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해서 이 Throughput 회계는 9조 1천억 정도 하는 거로, 한 1,000억 원 더 판매하는 거로 그렇게 됐는데, 그러면 이익이 1,400억이 이 Throughput은 아주 쉽게 나옵니다. 그런데 이 재고 회전율이 20.2회전인데 이것도 조금만 더 노력을 해보자. 그러면은 운영 한 2,500억 나오는데, 아니 요 정도 해가지고 이 다른 건으로 해서 운영 경비도 그냥 그대로거든요. 그러니까 회전율이 더 올라갔는데 이것도 좀 변경돼야 되지 않느냐 하는 견해가 제 스스로 났어요. 그때. 그런데 또 추가 운영 비용은 그렇게 안 들어. 고정비 성격이기 때문에. 그래도 좀 이게 재고 회전율이 올라가려면 더 판매가 되고 하는데 좀 우선 경비가 좀 더 늘지 않겠습니까? 그게 또 설득력이 있는 것 같아서 다음번에는 요 운영 경비가 지금 그대로 가져왔는데 그래서 이익이 너무 많게 나오는 거 아닙니까? Throughput 회계를 너무 강조하시다 보니까 요것도 좀 반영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다음번에 <laughs> 한번 알맞게 좀 정리를 해서 수정한 것을 좀 보여드리는 거로 하겠습니다. 어쨌든 Throughput 회계 기준은 재고가 감소하면은 매출 예측 가격이 높게 나오고 원가 회계 기준은 낮게 나옵니다. 자, 이런 경우가 재고 회전율이 상승했음에도 이익이 감소한 특별 원인 변동에 해당하는데, <clears throat> 그래서 왜 그러냐? 원가 매출액에서 계약자산 증감액을 제거한 것이 원인이겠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현금 재무지표로 EAT 세후 현금 순이익 1,536억 원을 벌어서 전년 동기보다 1.8%, 그러니까 이 영업이익률은 떨어졌어도 실제 현금 수익률은 짭짤하게 더 증가했다 이런 얘기고, 2번 EMS는 영업활동으로 유입된 돈, 유출된 돈이 55억 7,400만 원이고 최종 3,579억 원의 현금이 유출이 됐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어디에 돈이 많이 나갔겠느냐? CAPEX 자본적 투자에 3,426억 원의 돈이 뭔가 투자된 돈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재무상태표도 좀 보여드리면 좋을 텐데, 그래서 이자부채 레버리지율 51.2%로서 4,141억 원을 추가로 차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이익배당은 생각할 수가 없고, 작년에는 1,103억 원을 이익배당해서 1.3%인데 작년도 실적이 또 안 좋아서 이익배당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자유현금 흐름, free cash flow는 채권자한테 차입한 돈, 그거만 해당되겠습니다. 4,141억 원의 그 잉여현금 흐름이 나갔다고 해석을 해야 되겠습니다. 차입을 해서 그걸 어디다 썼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주가는 14,670원으로서 5,980원이 하락을 했고, PBR은 0.29, 좀 실적도 안 좋고 참 그렇습니다. 주주 내역을 보면 허창수 씨가 8.28%, 연금공단이 8%, 허창수의 특수관계인까지 포함하면은 23.64%고, 외국인이 들어와 있는 거는 JP모간 및 UBS가 좀 눈에 띄는데 19.2% 외국인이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상 <clears throat> 그 분석 내용을 GS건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